pinkfong
hogi!
pinkfong.
누구 차가 빠를까?
얘들아, 너희들에게 정식으로 소개할게. 날렵한 몸, 멋진 내부, 튼튼한 바퀴까지. 이름하여 포키 붕붕! 와. 어때? 아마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를걸?
에이, 그건 아닐걸. 우리 원더카가 더 빠를 것 같은데.
뭐? 뭐라고? 아니야, 포키붕붕이 더 빨라.
원더카가 훨씬 더 빠를 거라니까.
얘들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뭔데?
뭔데?
자동차 경주를 하는 거야.
자동차 경주?
그래, 경주를 하면 누가 더 빠른지 알 수 있잖아.
오! 그거 좋은 생각이다.
hogi, 당장 준비하러 가자.
응.
<laughs> 시험 날봐, 포키.
하, 두고 봐. 포키붕붕이 이길 테니까.
포키, 근데 너 정말 이길 수 있어?
뭐?
원더카는 변신도 할 수 있다던데?
그래?
큰 소리 뻥뻥 쳤는데 경주에서 지면 진짜 창피하겠다. 포키, 내가 이길 수 있게 도와줄까?
정말? 근데 어떻게 도와줘?
다 방법이 있지. 대신 이기면 포키붕붕 일주일만 빌려줘.
일주일이나?
싫어? 싫음 말고. 빌리, 가자.
알았어. 대신 진짜 이길 수 있게 해주는 거지.
<laughs> 물론이지. 나만 믿어.
좋아.
자, 이제부터 누구 차가 빠른지 경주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규칙을 설명해줄게. 출발선을 지나 숲길을 통과한 다음 양갈래길 넘어 언덕 아래까지가 코스야. 알았지?
응.
자, 그럼 준비 출발!
우리 먼저 갈게. 이런.
<laughs> 빌리는 작전대로 잘 해놨겠지?
자, 후, 샤샤가 시킨 대로 자석 설치 끝. 그럼 난 이만. <laughs>
뭐지? 왜 이래? 원더카가 수풀에 딱 달라붙었어.
<laughs> 그럼 나 먼저 간다.
안 돼! 왜 이러지? 고장났나?
어? 이게 뭐야? 자석이 왜 여기 있지?
자석 때문에 앞으로 못 갔던 거야.
그렇다면 호이호이 pinkfong! <laughs> 이제 됐어! 어서 가자!
Oh yeah! 이렇게 결승전까지 골인!
포키! <laughs> 천천히 와! 안녕!
벌써 쫓아온 거야? 그렇다면 슈퍼 엔진 발사!
좋아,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호이호이 pinkfong! 야호! 달려 달려!
어떻게 됐지? 저기 온다. <laughs> 우리의 방해 작전이 성공했나 보네. 어? 저건?
<laughs> 역시 슈퍼 포키붕붕이 최고야.
예!
뭐야?
결승선에서 봐, 포키!
아, 어떻게 된 거야? 에이, 샤샤!
역시 내가 나서야 한다니까. 자.
어? 호기, 저쪽으로 가야 하나 봐.
아? <laughs> 아, 포키다! 포키, 여기야, 멈춰!
샤샤! 이게 뭐야? 이기게 해준다며!
어이구, 그래서 내가 여기 있잖아. 자, 뚜뚜루뚜뚜. 어, 손이 미끄러졌네.
뭐야? 그럼 원더카는?
글쎄, 뭘 고민해? 저기만 통과하면 네가 이기는 건데.
고마워, 샤샤. 먼저 갈게.
달려, 포키! 승리는 네 거야. 포키붕붕은 내 거고. 따따라따따.
이제 포키는 안 보여. <laughs> 역시 원더카를 이길 순 없지. <laughs>
그런데 길이 좀 이상한데?
포키! 저기 부딪히겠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친구들을 불러와야겠어. <laughs> 이제 확실히 원더카의 패배야.
원더카는 지금쯤 아무것도 모르고 이상한 길을 달리고 있겠지?
얘들아!
<laughs> 포키! 여기만 통과하면 네가 이기는 거야!
다 내 덕분인 거 알지? 잊지 마.
<laughs> 물론이지. 아! 얘들아, 도와줘! 큰일 났어! 참니, 무슨 일이야? 포키, 원더카가 위험에 빠졌어. 원더카가?
치, 저 방해꾼이?
아, 내가 도토리를 따고 있는데 갑자기 큰 소리가.
그게 무슨 상관이야? 지금은 경주에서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맞아!
뭐라고?
포키, 뭐 하고 있어? 빨리 결승점으로 가.
원더카가 위험에 빠지다니. <laughs> 그럼 나 먼저 간다. 고마워, 샤샤. 먼저 갈게. 역시 나 때문인가 봐. 도와주러 가야겠어.
포키.
뭐?
원더카가 안 움직여. 어떡해.
그럼 다시 작게 만들자.
아.
포이포이 pinkfong.
너?
슈퍼 엔진 때문에 힘을 너무 많이 썼나 봐.
그럼 우리 갇힌 거야?
안 돼! 걱정 마.
어? 포키!
내가 도와줄게.
Oh yeah! 드디어 빠져나왔다!
<laughs> 정말 다행이다.
어떻게 된 거야, 포키?
<laughs> 너희들이 위험한 것 같길래 내가 도와주러 왔지.
정말?
그래. 결승점 앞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야. 우리 위해 우승까지 포기하다니. 사실은 나도 반칙을 했어.
반칙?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내가, 내가 이길 거야.
정말 이기고 싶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반칙 안 돼. 정말 잘하고 싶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속임수 안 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정직하게. 이길 거야, 이길 거야. 당당하게.
정말 이기고 싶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반칙 안 돼. 정말 잘하고 싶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속임수 안 돼. 꼭 이길 거야, 꼭 이길 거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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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길 거야. 정정당당하게. 어? 자! 짜잔!
오, 큐브 큐브야. 그럼 경주를 다시 시작해볼까?
어? <laughs> 좋지. 이번엔 정정당당하게 해볼까?
좋아, 준비, 출발!
포키는 왜 도와준 거야?
괜히 헛수고만 했잖아.
태니의 노래.
이것도 저쪽에 두면 되지, 태니?
어, 도와줘서 고마워, 제니.
에이, 당연히 도와야지.
제니, 괜찮아? 어떡해. 발이 빨갛게 부어올랐어.
괜찮아.
조심해. 어떡하지? 큰일 났네.
뭐? 제니가 다쳤다고?
당분간 못 움직일 것 같아.
그럼 빨리 병문안 가야지.
아니, 그것보다 더 급한 게 있어. 얘들아, 날 좀 도와줘.
어? 신비한 약초?
어, 예전에 보라색 꽃이 피는 신비한 약초에 대해 들은 적 있거든. 그 꽃의 꽃가루가 어떤 상처든지 금방 낫게 해준대. 그걸 제니에게 가져다 주고 싶어.
아, 좋아, 당장 출발하자.
잠깐만.
응? 왜?
좀 더 알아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신비한 약초, 신비한 약초. 아, 이건가? 태니, 이거 맞아?
와, 맞아. 이게 그 신비한 약초야.
근데 책에도 어디 있는지는 안 나와 있네.
잠깐만, hogi. 그 사진 다시 보여줄래?
왜 그래?
그 사진에 있던 장소를 본 것 같아. 그래, 맞아. 여기 지나가다가 봤었어. 바로 여기야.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출발! 우와, 진짜 높다. 저길 어떻게 올라가지?
그건 나한테 맡겨. 호이포이 pinkfong.
응?
자, hogi, 이걸 타고 올라가면 돼.
내가?
내가 갈게.
태니.
<laughs> 이런 건 자신 있다니까.
우와, 대단해, 태니.
얘들아, 어서 와. 제니, 좀 괜찮아?
아우, 정말 아프겠다.
괜찮아.
우리가 신비한 약초를 구해왔으니까 걱정 마.
약초? 너희들 나 때문에?
자, 그럼 시작해볼까? 보라색 신비한 꽃, 내 노래 들리니. 보라색 신비한 꽃.
태니, 갑자기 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이 약초는 노래를 불러줘야 꽃가루를 뿌려주거든.
뭐? 왜 그걸 이제 말해주는 거야?
내가 이야기 안 했었나? 근데 이상하네. 노래를 했는데 왜 꽃이 안 피지?
저기 태니, 노래는 레이첼한테 부탁하는 게 어때?
안 돼. 신비한 약초를 캐온 친구가 직접 불러야 효과가 있거든.
태니, 미안하지만 네가 부른 건 노래라기보단 그냥 소리 지르는 것 같았어.
뭐? 정말? 말도 안 돼. 난 열심히 불렀는데.
그래! 잘 부를 때까지 연습하자. 우리가 도와줄게.
정말? 고마워, 얘들아.
집안에서 노래하면 시끄러우니까 여기서 하는 게 좋겠어.
pinkfong, 어떻게 날 도와준다는 거야?
어디 보자. 호이 호이 pinkfong.
어? 우와! 우와, 이게 다 뭐야?
노래를 연습하는 기계. 자, 불러봐.
보라색 신비한 꽃! 왜 이래?
노래를 맞지 않게 불러서 그래.
태니, 지금 부른 곳을 좀 더 신경 쓰면서 다시 불러볼래?
보라색 신비한 꽃, 내 노래 들리니?
저기 태니, 난 잠시 다른 곳에 가 있어도 될까?
난 잘 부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지?
태니, 일단 박자를 맞춰 불러봐.
박자? 그게 뭔데?
태니, 그럼 이건 어때? 호이 호이 pinkfong.
이게 뭐야?
박자를 맞추는 기계야. 손뼉에 맞춰서 노래 불러봐.
한번 해볼게. 보라색 신비한 꽃.
자, 긴장하지 말고 다시 한번.
보라색 신비한 꽃!
괜찮아. 다시 해볼까?
응! 보라색 신비한 꽃!
한 번만 더 해보자.
보라색 신비한 꽃!
좋아, 다시.
내 노래 들리니?
그렇지.
퐁퐁퐁퐁퐁퐁 친구답게 해줘. 방금은
아까보단 훨씬 잘 부른 것 같은데.
됐다! 드디어 통과했어!
와!
야호! 성공이다!
제니, 많이 기다렸지? 그럼 시작해볼까? 보라색 신비한 꽃 내 노래 들리니? 보라색 신비한 꽃 들린다면 보인다면 내 부탁 들어줄래?
이젠 정말 잘 부르네, 태니. hogi!
들린다면 보인다면 내게 대답해줄래?
이게 다 우리 덕분이야. <laughs>
친구답게 해줘. 어? 어떻게 된 거지? 그대로잖아.
뭐야? 그거 진짜 신비한 약초 맞아?
이상하네. 분명히 이 약초 맞는데.
이번엔 잘 부른 것 같았는데.
맞아. 기계랑 똑같이 박자도 다 맞췄어. 기계가 부르라는 대로 불렀는데 왜 이러는 걸까?
아이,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지?
얘들아, 난 괜찮으니까 실망하지 마. 걱정해주는 마음만으로도 너무 고마워.
제니.
제니.
어? 잠깐만. 걱정해주는 마음? 아, 바로 그거야. 마음 말이야. 우린 지금까지 잘 부르려고만 했지 마음을 담으려고 하진 않았잖아.
그럼 제니를 걱정하는 태니의 마음을 담아 부른다면?
좋아, 해볼게. 보라색 신비한 꽃 내 노래 들리니? 보라색 신비한 꽃 내 마음 보이니? 들린다면 보인다면 내 부탁 들어줄래? 들린다면 보인다면 내게 대답해줄래? 퐁퐁퐁퐁퐁퐁 내 마음 담아서 퐁퐁퐁퐁퐁퐁 나는 노래해. 퐁퐁퐁퐁퐁퐁 마법의 꽃가루 퐁퐁퐁퐁퐁퐁 친구를 낫게 해줘.
우와, 태니, 저것 좀 봐.
우와, 꽃가루야.
어?
자, 이제 한숨 푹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응. 얼른 나았으면 좋겠다. 응. 얘들아, 어서 일어나봐.
아, 언제 잠이 들었지?
제니! <laughs> 짜잔! 이제 다 나았나 봐. 하나도 안 아파.
우와, 정말 다 나은 거야?
응, 다 너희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다행이다.
어? 우와. 자, 짜잔! 우와, 태니의 큐브큐브야. 그럼 제니도 다 나았으니까 신나게 놀자. <laughs> 좋아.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